어, 오빠 어딨어? 오빠, 어, 오빠, 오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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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올려. 올려, 올려. 너무 작아서 티가 안 나.
자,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가 늦게 출발하는 바람에 조금 늦었어요. 그래가지고 설치를 하느라고 시간을 보냈더니 지금 벌써 다섯 시가 다 됐습니다. 이제 저녁 먹기 전에 저희가 오늘 어떤 컨셉으로 어, 캠핑을 왔는지 보여드리려고. 자, 이 캠핑장은 강원도에 있고요. 홍천 쪽에 있습니다. 개암벌 용소 캠핑장이라고 그래도 상당히 유명하던데 예약이 힘들어요. 한 삼 주 전에 예약을 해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텐트마크디자인 서커스tc 텐트를 갖고 왔습니다. 오늘 좀 컨셉을 잡고 왔어요. 짜자잔. <laughs> <laughs> 기괴한 거미들. 자, 텐트, 서커스 텐트를 이렇게 할로윈이라서 한번 꾸며봤습니다. 귀엽죠? 따단.
<laughs>
<laughs> 이게 광각이라서 좀 더 극대화돼.
오, 예쁘다. 오빠 예쁘다.
와.
이따가 불 켜면 더 예쁠 거야.
<laughs> 어, 아직은 조금 해가 있어서 좀 이따가 불 켤 때 더 멋있을 것 같아.
거미 해줬어, 거미?
어?
우리 야심작 거미.
우리 야심작 거미 보여줬지.
거미 얼마나 공들였는데.
어? 이거 보세요. <laughs> 오. 자, 여기 거미들은 소품샵에서 샀고요. 참고로 이, 이 거미줄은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저희는 해가 더 지기 전에 <laughs> 저녁, 저녁 준비를 할 건데 여기 무슨 정육점이세요? <laughs> 응? 여기 정육점 같아 진짜 비주얼이.
아유, 이 칼이 안 좋네.
<laughs> 정육점 칼 바꿔야겠다.
<laughs> 어우씨.
<laughs> 자, 그리고 이 캠핑장이 딴 사이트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view가 좋습니다. 이렇게 앞에 강이 흐르고, 그 다음에 데크와 데크 사이도 꽤나 멀어요. 응, 저기 멀리 이렇게 있고 또 저기도 있네. 뭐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저녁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아, 너무 작아서 자를, 자를 공간도 없고 너무 안 잘리고 거의 곤죽이 됐어.
어? 고기로 지금 곤, 곤죽으로 만들어. <laughs>
<laughs> 빨리 불 켜봐, 빨리 올리게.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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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위에 이렇게 설거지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너무 뜨거워.
네, 켜, 어떻게 켜면 돼? 알, 알려줘.
저는 레버를 끝까지 올려.
어. 아, 반대로.
끝까지.
어. 우와!
저는 자동 그게 점화장치가 있으니까
응.
붙었지?
우와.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잘 위치, 혹시 위치가 잘 안 맞을 수가 있어.
이건 뭐야?
그럼 그름이 생기거나 막 그랬을 때는 이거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해줘야 돼.
아,
딱 아구가 잘 맞았는지.
맞았어?
첫 개시다. 아, 그리고 심지를 적셔놔서 그런지 금방 붙는다 진짜.
응. 완전 빨리 붙는데?
끌, 끌 때는 그냥 여기만 툭 누르면 다 안 꺼져.
이거?
어.
이렇게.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아, 언제 따뜻해져? 좀 있어야겠지?
지금도 따뜻해. 근데 위로 보통 위로 따뜻해.
아, 위로 다 돼.
옆도가 아니라 위로.
아, 이렇게 공기. 그러면 이 문을 닫아야 되는 거네.
그렇지.
어, 따뜻하다.
나중에 더 따뜻해지지.
좋다. 이게 줄이는 거야?
그치. 응.
안 줄여지는데?
과감하게 좀 해, 이렇게.
아, 이 꺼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 절대 꺼지진 않아, 이걸로?
응, 응, 응.
아, 이해, 이해.
버튼을 눌러야지 꺼지는 거야.
아, 오, 따뜻하다. 아, 좋다. 여기 딱 차 해볼까? 어, 이거 치우기가 싫냐, 왜 이렇게.
아, 오늘 새로 산 것들 진짜 제대로 펴보네. 텐트도 뭔가 제대로 각 잡고 쳤고, 야전 침대도 제대로 폈고, 난로도 오늘 첫 개시고. 좋네, 좋아. 조명도 우리 서글펐던 없이 캠핑했던 그때랑 또 다르게 오늘 완전 조명 부자네.
나 이게 보여? 머리 위에?
어?
이거 보여?
거미?
응. 거미 잘 안 보인다.
그래.
응. 오빠가 한번 써봐봐. 자, 어,
내가? 써보라고?
어. 어, 잘 보인다. 그렇게 하니까. 아, 아니야. 간식이지.
음.
고구마를 익혔어요. 오, 와. 보여? 와.
어, 어,
어,
어, 어, 그래, 뒷모습, 뒷모습.
저희는 하루가 끝났습니다. 사실 우리 결혼기념일 겸 할로윈 겸 벌써 결혼한 지 일 년이 돼버렸어요.
망했다.
왜? 불 튀었어?
아이, 아, 이거를 신고 오는 게 아니었어. 이게 얼마짜린데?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여기만 들으면 오케이.